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의 상태를 놓고 여러 가지 설왕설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재명이 서울대학병원에 입원할 상태인가부터 많은 논란이 되었습니다. 부산대학교 병원에서 이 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 같으면, 자, 그런데 수술을 왜 하지 않았을까? 본인 말대로 응급하고 위급한 상황이라면 부산대학병원에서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피습당하고 다섯 시간이나 넘게 걸려가지고 수술을 했습니다. 자, 부산대학병원 갔다가 거기서 다시 서울대학병원으로 옮겼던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에 황제 이송, 헬기를 타고 갈 상황이냐. 자, 지금 방, 바로 수술할 상황이면 응급 환자인데 그렇지 않고 헬기를 타고 가, 갈 경우에 서울대학병원에 두 시간 이상 걸리는 겁니다. 부산대학병원에서. 전체적으로는 다섯 시간이 걸렸는데. 자, 이렇게 되면 어, 이거 응급 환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응급이다, 뭐 위험하다, 나중에 천운 때문에 살아난 거다, 오는 온갖 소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상태를 잘 알 수 있는, 이재명이 지금 상황을 잘 알 수 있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재명은 지금 병원에서 어, 이 에, 조기 업무에 복귀할 것이다, 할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복 치료에 전념해야 된다. 자, 후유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병원에서 입원해서 치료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도 미염을 먹고 있다. 자, 아, 아주 안정을 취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 수상하다는 겁니다. 자, 이 보통 여기 혈관 수술을 하게 되면 뭐 이게, 어, 크게 뭐 심장을 상한 것도 아니고 소화기관을 다치고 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그 혈관인데 혈관 쪽에 여기 치료를 하고 나면은, 자, 그리고 그것도 말하자면 외상에 의해서 한 건데, 그 대체 대개 이 외상에 있을 경우는 그냥 하루 이틀 치료하고 바로 퇴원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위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면회도 다른 일반인들 못 받는다. 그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나 또는 문재인이 이제 면회 가겠다고 하니까 그것도 거절했습니다. 지금 면회 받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재명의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계속 병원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말은 앞으로 계속해서 재판에도 못 나간다 하는 말과 똑같이 들립니다. 그래서 이 이재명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역으로 계산해 보니까 정말 수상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뭐 그렇게 위험하다고 했는데 그 흉기도 잘 안 보여. 피 흘린 자국도 잘 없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온갖, 어, 이 온라인상에는 영상을 분석한 또 다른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피습을 당할 때 보니까 칼이 안 보이더라. 자, 그러니까 뭔가 이 거즈를 덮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에 무슨 피가 보이는데 이것 또한 없다가 갑자기 생긴 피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재명의 태도나 그동안 이재명이 취해온 행동을 보면 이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 못됐다. 거짓말을 많이 하거나 덮어씌우기를 잘하거나 남 탓을 하거나 상황을 교묘하게 술수를 부려가지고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고 있는, 자, 이런 것들이 이재명의 지금 병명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자, 어지간하면은 지금 펄펄 털고 일어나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병원에 있어야 된다. 그래 언론들이 곧 당무에 복귀할 거다 하니까 그거 누가 그렇게 보도했느냐.
이렇게 따지고 있습니다. 누가 보도했느냐? 그렇지 않다. 이재명은 아직도 위험하고 안정을 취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제 이재명이 킨텍스 열린 김대중 백 주년 기념식에서는 자, 이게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비판하고 온갖 민주주의가 후퇴했다, 민생이 어렵다, 온갖 소리를 다 적었습니다. 자, 안정을 취해야 한다는 사람이 그런 긴 호흡의 연설문을 어떻게 작성했나? 정말 납득이 안 되는. 그렇다면 그게 다른 사람이 써준 거냐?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이, 이 인사말이라고 해서 적은 겁니다. 이재명의 인사말을 고민정이가 읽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이재명이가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충분한 의심이 드는 합리적인 의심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금 민주당은 이 이재명이 병상 당무 보고 조속한 복귀 의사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권혁기 민주당의 당대표 비서실 정무실장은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지금 회복 중에 있고 식사는 병원에서 제공하는 죽으로, 죽으로 하고 있다. 앞서 집도의 브리핑처럼 혈관 수술이라는 게 후유증이 있을 수 있다는 우려가 크기 때문에 절대 안정 속에 회복 치료에 전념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런 의사의 전념에 잘 따라야 하기 때문에 장부, 그 당부를 따르고 있다. 이게 이재명의 건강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자, 퇴원 여부 등은 병원이 언급한 적도 없고 수술이 끝난 지 며칠이 안 됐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퇴원을 하고 당무에 복귀할 예정이라는 건 근거 없는 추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상태가 아주 안 좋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재명이 이송됐을 때 그 경찰에서는 일 센티미터에 열상을 했습니다. 나중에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는 이게 일 점 오 센티미터라고 했다 다시 이 센티미터, 민주당에 영입했던 의사 오 호, 영입 인사 오 호, 대한의사회 부의장은, 부회장은 자, 이재명의 열상이 아니고 자상, 열상은 찢어진 거고 자상은 칼로 베인 건데 자상이고 이 센티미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서울의 민성기 집도인은 자, 이게 일 점 사 센티미터이고 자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마터면 위험한 부위고 고난도 수술이고 그래서 경험이 많은 의사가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부산대학교 측에 전원 요청을 받아들여서 그래서 수술을 해줬다. 요거, 요겁니다. 그러니까 부산대학교 발끈했습니다. 아니, 부산대학교가 최종병원이고 부산대학교가 그런 수술을 하는 전문병원인데 거기서 자, 이 오랜 동안 경험이 있고, 어, 고난도 병원이기, 수술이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대학교 병원에 갔다 하는 식의 이 발언에 대해서 반박한 겁니다. 부산대학교가 요청한 거 아니라는 겁니다. 이재명 쪽에서, 민주당 쪽에서 병원 서울 쪽으로 가야 된다고 그렇게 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서울대학교 교수도 브리핑을 아직 하나 하지 않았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반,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브리핑을 하면서도 질문을 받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문을 받지 않겠다. 이걸 보면 뭔가 서울대학교도 경찰도 뭔가 숨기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의혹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지금 이재명이 사건 전날에 벤츠 승용차에 이 피의자 김모 씨를 모텔 부근에 데려주고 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언론사에서 씨씨티비를 보고 확인하니까 그제서 경찰은 자 그게 차주를 불러서 조사했는데 민주당의 지지자더라. 아니, 민주당 지지자면 왜 그 데려다 줬을까? 그런데 서로가 좀 면식이 잘 없고 잘 모르는 사람인 것 같더라. 좀 태워달라 해서 태워준 것 같더라. 이런 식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걸 진작에 발표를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지금 뭐 경찰이 숨긴 것도 많은 것 같고 흉기도 공개하지 않고 있고 또 여기에 변명문이라고 해서 김 씨가 에이포 용지 여덟 장으로 쓴 것도 그것도 일체 보도 알려주지 않고 그래서 취자, 기자들이 취재해서 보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은 이재명은 계속 병원에서 있어야 된다. 상태가 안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납득이 안 되는 대목들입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병원에 계속 있으려고 한 것 아닌가. 처음부터 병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런, 그런, 그렇게 한 것 아닌가 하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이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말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조속히 당무에 복귀하고 싶다 하는 이 의사를 밝혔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를 말한 적이 없고 병상에서 당무를 보고받고 있다는 것도 추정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원, 병원에서 당무를 보고받고 있다는데 이것도 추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빨리 복귀하고 싶다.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기가 차는 겁니다. 보통의 환자들은 야 빨리 퇴원해가지고 난 집에 가야지. 빨리 퇴원해가지고 회사에서 일을 해야지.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 이재명은 계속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안 좋은 게 아니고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또 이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있어야 된다. 이러면 앞으로 재판을 완전히 선거 후로 어, 이 미룰 때까지 재판 연기가 지금 위증교사 같은 경우는 원래 팔 일 날 재판이 열려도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십이 일로 미뤘습니다. 또 이게 밀리면 그 다음엔 완전히 선거 끝나고 재판 결과가 나온다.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한 것 아니었을까. 정말 꼼수 중에 꼼수를 쓰고 있구나. 이런 이재명이니까 우리 국민들이 믿지 못하겠다. 이런 더불어민주당이니까 이 정당들은 빨리 해체해라. 자, 그래서 많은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이 육 일째 입원으로 자리를 비우고 있습니다. 당무 공백이라고 하는데 공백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 어, 이 대표 대신에 누가 업무를 할 거냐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공천도 자기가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어, 당무도, 어, 대신 누군가 봐야 되고, 본인이 의사 나와야 되고, 그런데, 에, 재판만은 못 간다. 요 뜻이 아닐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야말로 이재명의 이 하고 싶은 대로, 이재명은 마음대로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그래서 처음부터 이걸 노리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말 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흉기 피습 사건과 관련해서 이 경찰의 태도가 너무나 좀 수상하다는 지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이 명쾌하게 설명을 한 부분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이 피의자의 이 당적 관련해서 자, 민주당이다 하는 이야기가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자, 현지에 아산에 가서 취재를 해보니까 그 이웃 사람들이 민주당 지지자다 하는 것을 다 드러나고 있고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조카는 보수 성향인데 이 같이 부동산 중개업을 같이 하면서 외조카하고도 자, 이 건과 관련해서는 자, 충돌하기 때문에 잘 말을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까지 증언으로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이 당적 관련해서 조사를 다 했습니다. 민주당과 그리고 국민의힘에 여기에 당적 조사를 확인해 달라라고 해서 사실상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했습니다. 그래 놓고 어, 경찰은 갑자기 당적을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당적 공개를 거부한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이 피의자의 당적은 이 사건의 정치적 파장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같은 당적이라면, 그럼 같은 지지자라면, 그러면 이게 정치적으로 뭔가 한 것이 아니다. 자, 그러면 일각에서 뭔가 이거 짜고 한 것 아닌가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자, 그런 의혹들 종합해 볼 때 무언가 이 당적이 굉장히 중요한 거다. 만약에 이, 이, 그 피의자가 국민의힘 쪽이고 누구로부터 또 사주를 받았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쪽에 자, 이 김건희 여사의 뭐 특검을 듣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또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이른바 개딸들의 지지, 개딸들의 요, 말하자면 주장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당적이 어딘가에 따라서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데, 그런데 경찰은 당적 조사를 다 하고 압수수색까지 하고서도 발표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 이유는 당, 수, 정당법상의 수사기관이 수사 그 과정에서 알게 된 피의자의 당적 정보를 누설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어길 경우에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에 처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논의를 거쳐가지고 관련 법에 따라서 공개가 불가능하다 하는 잠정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자, 다음 주에 최종 수사 결파, 결과를 발표하는 과정에서도 당적 부분을 빼고 범행 동기와 공범 여부 등을 밝힐 예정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연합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어쨌든 이 사건의 핵심 중에 하나인 당적을 밝힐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정당법 관련 조항이 이미 사문화됐다는 겁니다. 사문화. 자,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도 경찰이 이 김씨의 당적을 당연히 공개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알 권리 차원, 다른 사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알 권리 차원에서 피사실 공표도 하고 알 권리 차원에서 뭐 이렇게 알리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데 여기는 어, 이 정당법 관련해서 자, 피의자의 당적은 어, 이 알릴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경찰은 법에 따라서 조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지금 이 사건 관련해서 경찰이 그동안 보여왔던 태도를 보면은 많은 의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썰이 나돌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이런 썰 저런 썰 영상을 보고 분석하는 이 화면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흉기가 안 보인다, 현장에서. 자, 이 그동안 유튜버가 많이 찍었기 때문에 범행 피습 현장까지 그대로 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화면을 입수해가지고, 자, 여기서 또 저 각도로 이 각도로 분석하는 화면들이 영상에 많이 떠오르고 있는데, 거기는 흉기가 안 보이고 뭐 손톱이 보인다. 또는 뭐가 이 휴지에 덮여 있는 또는 종이에 덮여 있는 뭔가 있는데 이건 칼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하면서 자꾸 음모설이 확산되고 있는 것도 경찰이 신속하게 이 수사 과정에 대해서 명쾌하게 밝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직도 경찰은 이 흉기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뭐 십칠 센티미터다라고 하면서 등산용 칼을 개조했다 정도만 알려지고 있고, 자, 이 공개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현장 사진에 대해서도 여기 지금 어, 맨 처음에 그 관계자들은 뭐 피가 흥건하다, 와이셔츠 다 젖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사진이 전혀 없는 겁니다. 피 묻은 와이셔츠나 저 거기 사진이 없는 겁니다. 심지어 이재명의 손을 짚고 있는 이 휴지도 보면은 거기 피가 거의 스며들지 않은 부분이 많아 보입니다. 어, 부분 부분에 피가 좀 있기는 한데, 그러나 여기에 아주 중상을 입은 것 같은, 자, 이런 발표를 하는 데와는 완전히 다른 그림들이다 하는 겁니다. 자, 범행 동기에 대해서도 어, 지금 바로 이 경찰은 뭐 이재명을 살해하려고 했다, 뭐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밝혔습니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 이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자, 그런 범죄를 숨기게 마련인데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 여기서 자기가 밝혔다고 하는, 자, 여기 변명문이라고 있습니다. 이 피의자 예순일곱 살 김씨가 변명문이라고 하는데 거기도 경찰은 공개를 하지 않고, 자, 일부 언론에서 그걸 취재해가지고 거기 내용을 보니까 뭐 국가 경제가 폭망했고 이재명이 대통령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했고, 자, 경제가 엉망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거 보면은 개인적 원한이나 개인적인 상황이 아니라 아주 거창한 상황을 설정해놓고 지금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이재명은 지금 다음 대통령 상황이지, 지금 대통령 선거 끝난 지 일 년 반 조금 넘은 상황인데, 그런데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대통령 선거 끝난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다. 그리고 거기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이런 삼국지를 책을 빌려봤다, 뭐 이런 이야기, 그 단편적인 이야기가 나오면서 관련된 의혹은 커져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경찰에서 발표하지 않은 것 중에 언론이 보도한 것 중에는, 자, 이 피의자 김 씨가, 자, 이 숙소에 벤츠 차량을 타고 간 부분이 드러났습니다. 자, 언론사가 씨씨티비를 확보해서 공개를 했는데 벤츠 차량을 타고 내렸고, 거기 내려가지고 혼자 뚜벅뚜벅 걸어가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벤츠 차량을 누가 태워줬다는 겁니다. 이래 보도가 나오니까 경찰은 벤츠 차량 그 운전자 차주를 불러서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차주는 민주당 지지자인 것 같아. 그런데 잘, 서로 두 사람은 잘 모르는데 태워달라 해서 태워줬다. 요게 경찰의 일반적인 발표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조사했다는 걸 발표하지 않고 있다가, 자, 언론에서 보도하고 나니까 마지못해서 발표한 것 아닌가. 그런데 발표 내용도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저기 태워줄 수 있을까? 벤츠 차량이.
자, 이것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대목들이고, 그래서 이 벤츠 차량이 배후 인물이 아닐까 또는 이, 이 조직적인 범죄가 아닐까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어, 지금 음, 헬기로 이송해주는 과정에서도, 이 헬기도 어쨌든 경찰 쪽이니까 이송 과정에서도 자, 누가 신청했냐. 그러니까 이, 이 서울대학교 병원에서는 부산대학병원이 전원 요청해서 보냈다는데 부산대학병원은 절대 그게 아니다. 자, 민주당의 당 대표 비서실장이 서울대학교 연결을 했고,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 헬기를 요청했다. 진짜 이 헬기가 서울에 올라가가지고, 헬기가 서울에 올라가가지고, 어, 이, 이 올라갔는데, 그때 보니까 서울에 노들섬에서 헬기를 내리고 그 다음에 응급차에 타는데, 여기 민주당 당, 민주당 관계자에게 허리를 구십 도 숙여갖고 절하는 모습 보입니다. 이 경찰 관계자입니다. 아니, 경찰이 이렇게 민주당에 이렇게 서비스를 해주면은 경, 민주당이 고마워할 텐데, 거꾸로 경찰이 고개를 허리가 훅, 어, 이 구십 도 될 정도로 이렇게 숙여가지고 절을 하고 있는 이 장면. 왜 이럴까? 자, 사건 현장에도 유삼영 총경, 전 총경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 현장에. 그러니까 뭐 사건 현장에서 유삼경은 이 비파형 동검이다 이래갖고 과거, 과거에 뭐 이렇게 청동기 시대에 나왔던 검처럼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경찰의 태도가 너무나 이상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에, 지금 이 경찰이 처음에 밝혔던 거하고 나중에 지금 여기 에, 밝혔던 거, 서울대학교 밝힌 거하고 또 다릅니다. 자, 목에 열상이다, 일 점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경찰이 구급차 관련해서 보고한 거 보면은, 자, 지혈이 된 상태다. 그래서 맨 처음에 열상이고 일 점 오 센티미터고 또 그 앞에는 일 센티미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일 점 오 센티미터. 그런데 다, 나중에 민주당은 그 이 센티미터라고 했고 자상이라고 했습니다. 자상. 열상과 자상은 다릅니다. 열상은 찢어지거나 긁힌 거고 자상은 칼로 이 베인 곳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서울대학교에서도 자상 그리고 일 점 사 센티미터다 이렇게 또 밝혔습니다. 경찰이 밝힌 내용들하고 나중에 이 병원 측이나 또는 민주당에서 밝힌 내용은 많이 다르다. 경찰이 발표한 내용들이 뭔가 다른데, 자, 이렇게 그래서 더더욱 더 지금 의혹을 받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여기에 지금 헬기 이용 관련해서 이 의사들, 지역의 의료인들, 그리고 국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특혜 황제 이송을 했다. 자, 이런 가운데 경찰이 당적을 확인하고서도 당적을 발표 못하겠다 하는 것은 노골적으로 이 민주당을 봐주려고 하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민주당을 봐주려고. 이미 민주당 당원이라는 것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데, 과거에 미, 어, 한나, 한나라당 여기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까지도 다 공, 밝혀가지고 설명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민주당의 당원으로 등록되어 있으니까 이게 민주당의 아주 치명적인 어, 이 타격이 될 것 같으니까 그래서 경찰이 숨기고 있는 것, 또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자, 그러니 지금 수사기관이나 뭐 이, 이 최근에 들어서 경찰과 그리고 이 사법부, 대형병원 여기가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을 감싸주기 위해서 안달하고 있는 것 같아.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 같아. 민주당이라고 하면 예, 예 하고 고개를 숙이고 뭐 이 온갖 편의를 다 제공해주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전체 기관이 작용화되고 또는 이, 음, 이 야당화되고 됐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이 이재명이 잠재적으로 다음 대권 후보라고 해서 그런지, 자, 뭔가 모르게 이 경찰, 사법부, 뭐 대형병원 이런 곳곳에서 지금 어, 이 민주당에 쩔쩔 매고 있는 모습. 자, 극적으로 지금 여기 어제, 그제 이 김 씨가 벤츠 차량을 타고 했다는 이것도 경찰이 몰래, 경찰이 몰래 수사를 했다 하는 의혹입니다. 그리고 밝히지도 않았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당적 보유도 밝히지 않겠다고 아예 밝히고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경찰이 이재명을 똘똘 보호해 주려고 한 거다. 지난번에 성남 에프씨 후원금 사건 관련해서도 경찰 수사에서는 어, 이재명의 혐의 없음 이렇게 내렸습니다. 혐의 없음. 그런데 다시 이의신청을 해가지고 경, 검찰에서 수사를 하니까 백삼십억이 넘는 돈을 받고 봐줬다. 그래서 제삼자 뇌물 혐의로 지금 이재명은 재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이 이렇게 많이 봐주고 있다. 그래서 과거에 검경 수사권 조정이나 검수완박 차원에서 경찰이 완전히 더불어민주당 편을 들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경찰.